네, 안녕하세요. 좀 소소한 뉴스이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 또 임영웅 팬들로서는 알고 넘어가야 될 몇 가지 소식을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그냥 넘어가도 되긴 되는데 아니죠. 그렇죠. 챙겨봐야죠. 그 중에 하나 뉴스가 이거 오늘 아침부터 막 나왔던 임영웅님의 한터차트 인증패 받은 뉴스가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요 핑크빛이 네, 임영웅님 그 이 110만 장 밀리언셀러 인증패라고 합니다. 밀리언셀러. 제가 보기에는 팬들 가운데서 뭐 다 좋지만은 요 하얀색 그 펜은 저거는 임영웅님의 그 뭐죠? 솔로 가수 기록, 신기록, 솔로 가수 초동 판매 신기록 패가 요 흰색 패고, 요 핑크빛은 110만 장 팔린 임영웅님 그 밀리언셀러 패입니다. 근데 팬들 중에서는 두 가지 다 좋지만은 요 살짝 핑크빛 요 부분에 더 <laughs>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네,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 비롯해서 임영웅 팬들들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임영웅님이 첫 정규 앨범이 나오는데 팬들로서 가만히 있을 수 있느냐, 이래서 많은 분들이 공동 구매도 해주시고 또 기부도 해주시고 했는데 그 결과가 이런 아주 멋진 패 두 가지가 임영웅 손에 딱 안겨지니까 팬들로서는 아주 기분 좋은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 핑크빛, 네, 저도 좋습니다. 네. 이 뉴스는 네, 그 임영웅님 연예인 찐팬 중에 1호죠. 우리 김영옥 배우님. 김영옥 배우님 늘 뭐 어디 가도 임영웅님 얘기를 달고 다니시는데, 김영옥 배우님이 어제죠, 23일 날 그 JTBC의 뜨거운 싱어죠, 거기에 출연을 하셨는데, 이 출연할 때 보니까 이게 백상예술대상 그 축하 무대, 축하 무대에 이분들이 올라가서 공연을 했었죠. 근데 그 리허설 하는 그 기다릴 과정에서 이분이 나문희 배우님이죠. 참 두 분 다 이 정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배우들 중에 한 분들인데, 이 김영옥 배우님이 나문희 배우님한테 여기가 임영웅이 콘서트 한다더라. 이 얘기를 또 알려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내용을 좀 찾아보니까 이 촬영할 때, 이 김영옥 배우님이 이걸 촬영할 때 그 옆에 옆에 그 홀에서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촬영이 5월 7일, 6일, 7일, 8일 요 사이에 촬영이 됐던가 봐요. 그렇죠? 그래서 살짝 겹쳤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 뉴스가 나서 아, 혹시 임영웅님이 서울에서 콘서트 장소가 정해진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 아무튼 참 우리 김영옥 배우님, 예, 임영웅 사랑 대단하죠? 네. 앉으나 서나 공연장에서나 또 이 리허설 할 때나 뭐 아무튼 어디서든지 임영웅님을 입에 달고 있는, 네, 배우죠. 예. 자, 아주 오늘 또 재밌는 뉴스가 하나 올라왔어요. 네, 이런 뉴스가 예전에 꽤 많이 있었는데 요즘 한동안 사라졌었습니다. 뭐 명절 때 용돈 주고 싶은 스타, 또 봄나들이 같이 가고 싶은 스타, 캠핑 같이 가고 싶은 스타 여러 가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축제에서 보고 싶은 스타. 아, 이제 앞으로 코로나가 이제 잠잠해지고 일상생활로 돌아가다 보니까는 각 자치단체에서 축제가 열리죠. 네. 올가을 축제, 대형 축제 때 우리 임영웅님 보면은 좋겠죠. 네. 지금 콘서트, 지금 1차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가 지금 8월 달이면 끝나니까 제가 보기엔 가을쯤에는 또 이 큰 축제에 좀 참석을 해서 좀 빛내주는 것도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거기서 보고 싶다 이거죠, 임영웅님을. 이렇게 되면 자치단체나 이런 국가에서도 안 부를 수가 없죠. 국민이 보고 싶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임영웅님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방 인기곡 22주 연속 1위. 네. 드라마는 끝났지만은 사랑은, 네, 끝나지 않았고요. 사랑은 늘 도망가고 있어서 잡을 수가 없네요. 네. <laughs> 잡을 수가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이 싸이월드 아십니까? 네, 요게 90년대, 80년대 후반, 90년대 요때쯤에 싸이월드가 유행을 했는데 저는 요때쯤에 막 직장 생활을 해갖고 싸이월드에 대해서 살짝 덜 가까이 갔었습니다. SNS 중에서는. 그런데 이 싸이월드가 스톱이 됐다가 다시 정식으로 오픈을 했는데, 재밌는 거는 그 오픈을 하면서 이 BGM 서비스가 있는가 봅니다. 이 싸이월드를 오픈하면은 열으면은 거기에 음악이, 내가 배경음악을 쓸 수가 있는데 그 배경음악에서도 임영웅님의 곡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보니까 요게 지금 90년대, 2000년대 그 추억의 노래들이 많이 지금 불러지는데, 영웅님 같은 경우는 사실 그때는 가수를 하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노래가 6위에 올라가 있네요. 그리고 무지개, 아, 요거 달달하죠. 무지개란 노래가 11위에 올라갔을 정도로 지금 싸이월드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요게 90년대, 2000년대 쪽에 많은 분들이 관심 있고 했던 노래들이 지금 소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유퀴즈 온더블록, 임영웅 님이 지난번에 출연을 하면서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또 시청률도 껑충 뛰게 해준 유퀴즈 온더블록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TV 1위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임영웅 효과겠죠? 예, 사실 바로 전 단계, 전전 단계에서 뭔가 막 좀 풍파가 있었죠. 풍파가 있어갖고 막 시청률도 뚝뚝 떨어지고 그걸 다시 바로 세워준 우리 임영웅님. 네, 유퀴즈 온더블록의 한국인이 좋아하는 TV 1위에 올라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은 늘 도망가 도합 조회수가 5,700만 뷰를 넘어섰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네요. 네. 아, 참. 네, 한터차트 초동 솔로 신기록 그리고 110만 밀리언셀러 인증패 받은 이 마지막 사진을 보면서 기분 좋은, 오늘이 화요일 밤이죠. 화요일 밤 맞으시고요. 내일 수요일 날 2시에 라이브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아차! 구독자 여러분, 59TV 구독 잊어버렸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특히 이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이 컨텐츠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